오늘은 재테크 중에서도
주린이 정말 오늘 중요한 부분들입니다. 그죠?
주린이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그쵸, 그쵸.
윤희!
철!
크로스!
크로스!
자, 한번 오늘 시작을 해볼 텐데 아마 많은 분들이 좀 기다리셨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주식에 대한 문의가 많이 들어왔어요. 그쵸?
그쵸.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제 한번 파헤쳐볼 예정인데 일단 이것부터 짚어봐야죠.
어떤 거?
주식과 펀드의 차이점.
요즘에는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그래도 한번 되짚고 간다는 시간으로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건데요. 주식은 일단은 주식회사가 발행하는 자본금이에요. 자, 그럼 우리가 주식을 투자한다라는 거는 그 특정 회사를 보고 투자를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하루아침에 사고 파는 게 아니라 이 회사가 성과가 나오고 그에 맞게끔 가치가 올라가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주식 가격도 올라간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단기간에 사고 팔고 해서 수익을 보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 회사가 어떠한 사업을 영위하는지, 어떠한 수익을 내고 있는지, 매출이 어떻게 나오는지 이런 걸 보고 투자하는 게 주식이다. 그래서 주식은 주식시장이라고 하는 코스피 시장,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 상장이 되어 있는 경우에 그저 거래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기 때문에 내가 직접적으로 한다고 해서 직접 투자라고 말을 합니다. 펀드는 뭐냐면 이런 주식들을 한 개 기업이 아니라 뭐 50개, 100개의 기업을 한 바구니 안에 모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아니라 자산운용사에서 나는 펀드 한 개를 100개의 기업을 내가 선별해서 넣어서 운용을 할 거야. 이게 펀드예요.
네.
그러니까 보세요. 예를 들어 100개 중에서 한 10개 정도 기업은 오늘 마이너스가 났어요. 근데 나머지 90개에서 플러스가 났어요. 그럼 이 펀드는 그 나머지 플러스 된 게 더 많기 때문에 오히려 펀드 자체 수익률을 높아질 수 있겠죠.
아.
그러니까 한 개 주식으로 투자하는 것보다 여러 개 분산해서 투자를 하다 보니까 조금 위험성이 조금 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죠.
네. 그럼 좀 더 안전하게 들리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펀드는 일반적으로 조금은 안전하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펀드는 제가 누가 운용한다고 했죠?
네. 아, 자산운용사.
자산운용사가 이제 운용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약간 주식에 대해서 투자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근데 자산운용사들은 투자에 대한 정보나 지식들이 많이 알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전문가들이 좀 운용을 하기 때문에 그래도 내가 투자를 잘 모르시는 분들보다는 조금 더 수익을 좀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좀 더 크겠죠.
아.
거기다가 아까 말한 것처럼 내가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전문가가 운용을 하니까 간접 투자라고 불리는 거야.
아, 간접 투자.
그렇죠. 그러다 보니 펀드 같은 경우에는 간접 투자, 주식은 직접 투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가 차이예요. 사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제가 주식 관련돼서 1탄, 2탄에서 제가 영상을 만든 게 있거든요. 그러려면 여기 올라오는 거 있죠?
네. <laughs>
올라오는 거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주식 관련돼서도 좀 잘 자세하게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도 주식과 펀드를 한 지가 조금 시간이 지났잖아요.
얼마 됐지 벌써?
1년 좀 넘었죠.
그렇게 수익률 좀 냈어요? 어떻게? 그죠?
아, 요즘 근데 좀 괜찮아요.
괜찮아요.
요즘은 괜찮아요.
괜찮아요.
종목 말해줘도 돼요?
종근당이 이제 6만 원을 넘어서서 이제 팔았고, 진 매트릭스 또 이제 아직까지 중간에 반만 좀 빼고 좀 더 수익 보고 있는.
종근당. 오진매트릭스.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건 절대 매수를 하라는 뜻이 아니라 그냥 앵커님께서 그렇게 해서 지금 하고 있는 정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쵸. 어쨌든 주식과 펀드를 시작한 지 좀 됐는데, 제가 그 처음 시작했을 때를 아련하게 떠올려 보면 증권사의 계좌를 새로 개설을 해야 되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쵸.
근데 저는 어쨌든 그때는 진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눈에 보이는 증권사 들어가서 개설을 했거든요.
어디 증권사?
저 지금 키움.
저도 키움.
아, 그래요?
아마 대부분 사람들도 키움 많이 하실 거예요.
아, 그래요?
그죠?
많은 사람들이 뭐 하고 있으니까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증권사를 선택을 했는데, 혹시 이 증권사를 선택하는 기준도 있어요?
그쵸? 기준. 사실 오늘 말씀드릴 핵심이 바로 요건 것 같아요. 증권사 선택할 때 내가 아무데나 해도 상관은 없는데 요즘에 좀 민감한 게 수수료.
그러니까요. 아, 나 진짜 뭔가 주식 살 때마다 이게 너무 아까운 거야, 수수료가.
그러니까요. 그쵸. 자, 그런데 있잖아요. 잘 생각해보세요. 주식이라는 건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업의 가치죠. 기업이 발행하는 게 자본금 주식이라고 말씀드렸죠.
네.
그럼 그 회사가 가치가 단기간에 확확 변하나요?
아, 그렇진 않죠.
그죠? 꾸준히 이렇게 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면 사실 주식을 사고 파는 게 많을까요? 적을까요?
그렇게 막 자주 가진 않을 것 같은데요.
그쵸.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몇 개월에서 몇 년 걸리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수수료는 크게 신경을 안 쓰는데 요즘에 워낙 주식 붐이 일어나서 단기간에 뭔가 수익을 많이 내려고 하시다 보니 이런 사고 파는 이 수수료가 굉장히 아깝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또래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또래 맞아요.
또래? 또래? 또래?
또래 맞아요.
또래. 우리 또래 아래 뭐야?
아, 무슨 소리예요?
뭐 아유.
여러분들이 판단하세요.
내가 봐도 이제 중학교 때에서 고등학교 넘어간 사진이 있거든요. 야, 그때가 더 삭은 것 같아요.
젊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단타 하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아유. 너무 많죠.
그래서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싸, 나 오늘 밥값 벌었다.
그러니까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그죠?
근데 이게 뭐 아니잖아요.
손실을 볼 수 있는 가능성이 큰 거죠. 말씀드렸잖아요.
아,
기업의 가치가 확확 변하지 않는다고요. 그럼 이 회사가 충분하게 성장하고 있고 뭐 어떠한 큰 계약들이 나오게 되면 분명히 천천히 천천히 오를 거예요.
그러니까요.
근데 하루아침에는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당장의 손해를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동성이 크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아, 그렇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진 않아요. 차라리 하실 거면 스윙이라고 해서 그것보단 조금 기간이 좀 길, 그러니까 스윙 또는 중기 정도를 보시고 투자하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단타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뭐 장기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그렇고, 나는 그래도 이 수수료가 너무 아깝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수수료가 적은 증권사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깝다. 그죠? 네. 자, 아마 광고들 보시면 요금 지나가다가 이렇게 보셨을 거예요. 주식 수수료 평생 무료. 보셨어요 혹시?
봤어요.
봤죠?
네.
근데 여러분, 이게 함정이에요. 속지 마세요.
이라.
주식 수수료를 평생 무료하면 증권사는 뭘 먹고 살아요?
그러게, 뭐 먹고 살지?
맞죠? 평생 무료가 아닙니다. 보통 제가 이벤트 되는 거 다 찾아봤어요. 찾아봤더니 올해까지 주식 수수료는 무료가 맞아요. 근데 올해 안에 가입한 사람은 올해까지 무료고 대신에 평생토록 수수료 무료가 아닌 우대 수수료를 적용해 주는 거예요. 우대 수수료라고 해서 굉장히 좀 적은 수수료를 책정해 주겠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평생 수수료 무료는 없어요.
네.
자, 그래서 제가 조사한 거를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료 보면서 제가 좀 말씀을 드릴게요. 미래에셋대우 같은 경우는 0.04%, 삼성증권은 0.0036%, 한국투자증권은 0.0036, 키움도 역시나 0.0036, SK증권은 0.0043, 대신증권은 0.0036, NH투자증권은 0.0043, 하나투자증권은 0.0045.
음. 음. 음.
너무 많죠? 근데 뭐야, 다 0.003 몇에서 0.004 몇이에요.
음. 아.
이걸 실제로 어느 정도 수수료가 나오냐?
음.
100만 원을 투자를 하게 되면 43원에서 35원.
음.
얼마 안 돼요. 근데 사실 이게 주식을 할 때 우리가 100만 원 단위가 아니라 1000만 원 단위, 뭐 억 단위를 할 수 있죠.
그쵸.
그러면 이제 좀 더 커질 수 있는 부분들인데, 그래도 사실은 이렇게 수수료가 좀 저렴합니다.
그렇게 하고 싶다.
그래서 올해 안에 혹시라도 주식을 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올해 안에 좀 개설을 하셔야 평생토록 이렇게 우대 수수료를 좀 받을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키움증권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네. 음.
저는 신규로 계좌 개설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우대 수수료를 못 받아요. 자, 그런데 저는 사고 팔고를 거의 잘 안 해요. 사실 저는 주식 수수료 신경 안 쓰고 그냥 익숙한 게 좋거든요, 저는. 자, 그래서 저는 그렇게 쓰고 있어요.
맞아요. 제가 또 한 가지 궁금한 점이, 제가 키움을 쓰고 있잖아요.
네네네. 그쵸?
제가 한 번은 그 공모주 관련해서 이제 어떤 이슈가 있었어가지고 그때 당시에 어쩔 수 없이 한국투자증권을 이용해야 된다고 해서 이제 그쪽 계좌를 또 개설을 한 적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뭐지? 카카오 게임즈 아니면 빅히트 둘 중에서 아니에요?
빅히트.
그치, 그렇지, 알았어.
근데 이제 그런 경우에는 그냥 계속 놔두고 있어도 돼요?
<laughs> 뭐 상관없죠. 뭐 우리 은행 계좌도 안 쓰는 거 휴면 계좌로 해서 그냥 안 쓰고 놔두잖아요. 그게 신용도에 뭐 크게 영향 있는 건 아니니까.
아니면 둘 다 또 사용하는 건 어때요?
뭐 둘 다 사용해도 좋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는 이제 아무래도 키움증권을 옛날부터 이용을 했다 보니까 저는 계속 이용을 하는데, 신규로 하실 분들은 상관없죠.
음, 음,
내가 그 중에서 어차피 수수료가 비슷하다고 하면은 그 중에서 분명히 이제 메뉴나 이런 구성 같은 게 다 달라요.
음, 어.
그럼 나한테 익숙한 것들 하는 게 제일 좋겠지.
각자 좀 편한 증권사를 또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요즘 굉장히 요즘처럼 국내 아니면 국외적으로 시장 경제가 혼란스러울 때 이 주식에 뛰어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지금 이런 과정이 쭉 이어지고 있지만 좀 주식 시장이 좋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좀 어려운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어떤 주식이나 어떤 펀드를 좀 선택하는 게 좋을까?
그쵸? 그쵸. 자, 일단 여기 중요한 거, 제가 단일 종목이나 상품에 대한 걸 말씀을 드리는 거는 좀 어려워요. 요것만 좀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주식 같은 거는요, 여유 자금을 하셔야 돼요. 단타 되게 좀 위험하다고 말씀드렸죠.
네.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이 주식을 투자를 했어요. 근데 투자를 했는데 회사가 당장의 가치가 변동되는 건 아니에요. 자, 그런데 내가 당장에 6개월 뒤에 써야 될 돈이에요.
네.
근데 그때 회사 주가가 좀 떨어질 수는 있겠죠. 시간이 지나면 그 회사 가치를 따라가는 게 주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뒤에 기다리고 있으면 수익을 볼 수 있는데 내가 지금 당장 써야 될 돈이면 어때요? 어쩔 수 없이 손해보고 팔아야 돼요. 자, 그래서 요런 자금으로 좀 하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어떠한 종목보다는 좀 어떠한 산업에 투자하는 게 좋은지 요걸 좀 말씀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미국 대통령 누구와 됐죠?
바이든.
바이든 대통령이 밀고 있는 게 친환경이에요. 우리가 살면서 친환경 쪽은 점점 점점 어떤 대세가 될 수밖에 없고 따라가야 될 수밖에 없는 거죠.
그쵸.
그래서 풍력이나 태양광, 아니면 전기차 관련된 뭐 2차 전지 이런 핵심적인 부분들을 좀 하는 그런 회사들을 선택하는 게 좋겠죠.
아, 정말 장기적으로 봐야겠네요.
그렇죠. 거기다가 옛날에 비하면 사실 먹고 살만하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먹고 살만하니까 걱정되는 거는 이제 내 건강. 건강 관련된 부분들은 바이오나 뭐 헬스케어 같은 것들, 그런 산업들이 당연히 대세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리고 지금 비대면 이런 게 굉장히, 그죠, 이슈가 될 수밖에 없죠. 그래서 언택트 관련된 부분들, AI 관련된 부분들, 아니면 IT 관련된 부분들이 성장을 할 수밖에 없겠죠. 예시를 들어드려서 지금 공인인증서도 폐지가 된대요. 그럼 공인인증서 폐지가 되면은 앞으로 그걸 대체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인터넷 검색만 해도 나옵니다.
맞아요. <laughs> 굉장히 꿀팁을 많이 주셨어요.
그런 것들을 이런 것들 투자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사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걸 말씀 좀 드릴 거예요. 중요한 거. 자, 지금 이렇게 산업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그런 산업들 어떠한 종목이 있는데요? 라고 분명히 물어보실 거예요. 그죠? 그런 것들은 인터넷에 검색하면 요즘에 다 나와요.
근데 요즘 이게 진짜 저도 해보면서 느낀 게 그 뉴스를 진짜 열심히 봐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그것도 열심히 보면 좋고. 팁 하나 말씀드리면 N포털사, 네, N포털사의 초록창 우리 알죠?
초록창.
거기에 예를 들어 전기차 관련주, 2차 전지 관련주, 언택트 관련주 이렇게 치면 검색이 쫙 나오죠. 자, 그런데 보통 뭐 첫 번째부터 이렇게 쫙 나오는데 그 첫 번째가 아마 제가 나올 겁니다, 여러분. 네.
뭐예요? 갑자기 자기 PR 한 거 아니에요, 지금?
<laughs> 네, 제가 사실 그쪽에서 인플루언서로 좀 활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그 키워드를 제가 1등을 좀 잡고 있습니다.
뭐야, 갑자기?
물론 순위가 바뀔 수는 있지만 여러분 검색해서 찾아보시면은 아마 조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죠?
여러분, 김윤희 아나운서도 유튜브에 좀 쳐주세요.
네, 쳐주세요.
<laughs>
내가 어쨌든 특정 산업 같은 것들을 잘 판단하고 거기에 맞는 기업들이 어떤 기업인지 찾고 그리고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이 기업이 정말 앞으로 성장성이 있는지, 사업을 잘하고 있는지, 매출은 어떻게 되는지, 영업이익이 냈는지 손실이 되는지 이런 것들을 비교해서 투자를 해라. 그리고 여유자금으로 투자를 하고 기다리면 끝!
오늘 이렇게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주식과 펀드 좀 간단하게 짚어보고 또 이제 요즘 같은 시대에 또 어떻게 좀 투자를 하면 좋을지도 꿀팁 한번 들어봤는데 아마 주식과 펀드는 저희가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궁금한 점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어려워요. 너무 많아요. 맞아요.
그런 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댓글로 남겨주시면 우리
네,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에 네, 철티비 재무상담 이렇게 치셔가지고 문의하시면 제가 답변을 다 드릴 수 있으니까요.
네. 맞아요. 네.
어쨌든 궁금한 거 있으면 많이들 물어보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시간 될 때마다 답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한 번도 받은 적이 없어.
안녕.
안녕.
아, 어쩔 수 없어. 안녕.